못하지라는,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좀 메시지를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.
네. 네.
누구나 다 할 수 있다라는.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제가 제 친구들을 보고 우리 집 가서 자자 그러면 친구들이 싫다고 했었어요. 내가 왜 물어보면 네 집에서 자면 너무 추워, 입김 나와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냥 계속 그렇게 살았었어요. 20살 때까지.
아, 그러셨구나.
근데 진짜로 자려고 누우면 입김이 났었어요.
코가 시렵고.
그리고 그 어린 나이에 제가 친구 집을 놀러 가면 그 한겨울날 친구들이 집에서 이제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게 저한테 너무 충격적인, 그쵸.
너무 부러웠죠? 저랑 비슷하시네.
근데 그래서 저는 뭔가 이제 막연하게 내가 나중에 돈이라는 걸 벌면 집 같은 집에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, 집에서 뭔가 이런 어려운 환경에 자랐어도 저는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었어요.
그랬더니.
봤는데 그 세 명의 친구들이랑 너무 다른 길이었어요. 그냥 그 세 명의 친구들은 진짜 좋은 외제차에 좋은 집에 진짜로 멋있는 라이프를 사는데, 다 인터뷰 같은 거를 해도 막 뚜껑 열리는 차에서 한강 드라이브 하면서 막 피디님이랑 인터뷰하고 그러는데, 저는 인터뷰도 뭐 지하철에서 하고 이동할 때도 택시 타고 하고 뭐 집은 편집당했고, 이렇게 영상에 나온 거는 시장통에서 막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막 이야기하고 머리 잘라주는 건 밖에 없더라고요. 보여줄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너무 창피했어요, 찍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했고, 그래서 그때 나도 처음으로 남들한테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되겠다, 어떡하지, 돈이라는 걸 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27살에. 그때부터 인생이 조금씩 바뀌었었죠. 제가 제일 딱 다짐하는 거는 시간이 지나서 모든 게 다 변해도 그것만은 변하지 말자라는 그런 게 있거든요. 다 변했어요. 다. 나도 많이 뭔가 이렇게 뭐 옛날엔 깨끗했는데 뭐 많이 이렇게 때도 묻고 막 모든 게 막 뭔가 이렇게 많이 변해도 결국에는 그거 하나는 절대 변하면 안 돼. 어쨌든 내가 봉사를 시작해서 내가 자리를 잘 잡았고, 나한테는 또 그 봉사로 인해서 내가 얻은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절대 봉사하는 건 변하면 안 돼요. 뭐가 다 변해도.
뭐가 다 변해도.
앞으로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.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또 말했지만 이게 저 같은 인간도 했는데 이거 보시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저보다 더 잘 되셔가지고 모두가 다 부자가 돼서 행복한 미용을 하면서 좋은 영향력을 이렇게 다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B.O.B.
B.O.B 캠프
캠! 찰칵, 찰칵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